천재 형님네 이거 하트입니다. 하트. 크, 이거 형님. 와, 이 자구 좀 봐, 자구. 자구.
딸라고.
형님이 자구를 조금 따주신다 하니까 지금 왔습니다. 아침에 연정도 따주신다 이래갖고 와서 연정도 따가고 이거 하트도 좀 얻어가야 되겠습니다. 와, 기가 막히다 형님.
따야 됩니다. 가만있어 봐. 젓갈을 다.
젓가락 아까 거기 있어. 예. 아, 형님네도 저거 하나 다 그거 하트 따니까 하나 엄청 커지더라니까 며칠 사이에.
응. 아우, 그래도 이거 따는 거 아까워.
응. 아깝지.
자기니까 따주는 게.
<laughs>
이런 걸 누가 따주겠어.
맞아요. 돈 주고도 못 사는데. 지금 구독자님들이 팔으라고 하는 구독자님들 많아요. 근데 아직은 올해는 못 팔고 계속, 응, 늙어야 되니까.
아유, 이런 거 파는 거는 좀,
야, 진짜.
아우, 속에 막 불쌍하네.
응?
속에.
속에서 크지 못하고 그 있는 것들이 있어요. 따보면. 숨도 못 쉬고 있어.
아이고, 참. 이거를 원래 따가지고 또 다시 정리를 해야 돼. 싹 심어야 돼. 그래야지 더 이뻐.
근데 자꾸자꾸 옮기면 조금 장마철에 더 물를 것 같아, 생각하니까.
이제 장마철엔, 장마는 없지 않을까?
예. 올해는 이제 끝났지, 장마.
이걸 일단 냅두고.
아, 참. 이게,
이것만 해도 엄청 많다.
이게 이제 내두면 이제 이, 이게 또 커지겠지?
그럼 금방 커지더라니까요, 이게.
아유, 모르겠다.
아이고, 아까워. 이게 색상이 또 변하잖아요, 형님.
어, 색깔 죽여, 이거. 되게 이뻐.
그러니까.
색 찍었어, 이제.
아니, 우리 집은 따라갈 수가 없지. 그래도 형님네를. 어떻게 우리 집이 더 예쁠 수가 있어. 지금 삭막해져가지고 조금 뭐 좀 심어야지. 감사합니다. 이거 하트입니다. 하트. 하트. 조금 전에 이 형님께서 따주신 하트. 음, 이 정도면은 아마 작품 하나 만들고 남을 것 같아요. 음, 하트도 엄청 오래 그 장마, 긴 장마를 지켜보니까 잘 무르지 않고, 어, 좋더라고요. 하트도. 그리고 이거는 만홍, 만홍. 만홍도, 어, 겨울 한철만, 음, 없어지고, 음, 삼계절, 삼계절 엄청 예쁘게 있으니까 올해는 만홍도 좀 많이 심어볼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좀바위솔, 이것도 좀바위솔도, 아, 군락을 이루면 엄청 예쁘죠. 그리고 제가 어제, 어, 작품을 만들었던 곳에 피핀을 심으려고 했는데, 사실은 연정을 이렇게 오늘 형님께서 연정을 많이 이렇게 떼주셔가지고, 아, 연정을 있으면 당연히 연정으로 대작을 하나 만들어 보면 좋죠. 그래서 저기에, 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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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있나, 자, 저기 작품에 제가, 어, 피핀 심으려고 했는데, 자, 그걸 심지 않고 오늘 연정을 심겠습니다. 연정을. 자, 피핀 심겠다고 했는데 제가 오늘 연정을 심겠습니다. 연정. 네, 연정을 아, 조금 드문드문 심을 거예요. 연정이 그냥 커지니까, 네, 너무 심으면 어? 드문드문 드문드문 생길 거예요. 연정이 엄청 커지죠? 자구도 많이 달고, 그러니까 그리고 연정을 이렇게 많이 떼주셨으니까 예쁘게 작품을 만들어 봐야죠. 아, 좋습니다.